안녕하십니까, KM오토 김주한입니다. 오늘은 자유로 바바리안에 왔고요. 저희가 오게 된 이유, 오랜만이죠. 엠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입니다. 자유로 지점장님께서 엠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 좀 할인이 좋다, 좀 와서 찍어주면 어떻겠냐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현 시점에서 할인은 이 영상에서 보시는 이 할인 금액인데, 사실 비엠더블유의 장점이자 단점이죠. 할인 시가라는 거, 그때그때 다르다라는 거. 오늘 할인이 천만 원 들어갔으면 내일 천오십만 원, 내일 모레 천백만 원 들어가는 게 BMW 할인인지라, BMW 할인이 궁금하시다면 연락 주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엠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 리스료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선수금 삼십 퍼센트, 최대 잔존가치 육십 개월로 했을 때 월 납입료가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금액도 사실 할인이 어떻게 적용되냐에 따라서 월 납입료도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월 납입료에 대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금리죠. 저희는 최저금리, 월 납입료가 제일 낮은 캐피탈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견적서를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저희 엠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 설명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엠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 이 iconic glow가 들어간 이 kidney grille이 가장 이상적이었다면, 지금 현재는 웬만한 BMW 차종은 iconic glow가 들어가 있어서 좀 희소 가치가 많이 떨어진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 작은 kidney grille에 iconic glow가 들어가 있어 야간 주행 시 가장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전체적인 앞모습 보시면 옛날 오 시리즈 지 삼십 바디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옛 모습은 좀 갖춰져 있는 부분이죠. 언제 풀 체인지 된다, 뭐 내년에 된다, 내후년에 된다, 이런 말들이 있지만 아직 계획은 없다라는 거. 옆라인 보시면 가장 먼저 보여지는 부분이 이 사이드미러 볼 캡입니다. 이 사이드미러 볼 캡 같은 경우는 블랙이 무조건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에도 블랙, 블랙에도 블랙, 그레이도 블랙, 볼 캡의 색상은 블랙이 고정이다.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죠. 이 투톤을 가지고 있어서 윈도우 몰딩과 일체적이 되는 부분과 위쪽에 블랙이 윈도우와 조화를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이드 미러 볼 캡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실 게 떨어지죠. 전체적인 부분에서 이 옆라인에서 이 뒤쪽에 파노라마 루프처럼 떨어져 있어서 후면에 착석 시 헤드룸 공간에 대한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헤드룸 공간이 부족하죠? 네. 근데 이 정도의 헤드룸 공간이면 그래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 뒷열에 개별 선루프가 있어서 이 개방감도 충분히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백팔십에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정도는 뒷열에 탑승을 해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뭐 뒷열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걱정과 우려가 있지만, 뭐 작다라고 하지만 뭐 저 백팔십에 구십오 킬로그램 탑승을 해도 전혀 문제되지 않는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그 다음 보실 게 휠이죠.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파란색 캘리퍼가 눈에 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비엠더블유는 레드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지만 엠 팔오공 아이 같은 경우는 이 파란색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으로 가시죠. 팔오공 아이 후면은 정말 이쁜 모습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요. 엑스 식스를 찌부러뜨린 느낌의 후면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이 쓰리디 테일 램프와 리어 스포일러처럼 느껴지는 살짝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양 옆에 배기구가 찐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퓨저 또한 M 전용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단점이죠. 제가 항상 엠 팔오공 아이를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것 중 단점이, 트렁크 공간은 적재 공간 나쁘지 않은데 이 입구가 작아서 물건을 실을 때 불편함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물건을 실을 때 걸칠 때 여기 기스가 날 수도 있다라는 단점이 있어서 물건을 실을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공간 또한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입구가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죠? 실내 공간으로 가시죠. 갖출 거 다 갖춘 차량이라 생각하고 있고, 알칸타라 천장에 적용되어 있어서 정말 멋진 모습. 그 다음 바잉 웰킨스 스피커, 요즘 없죠? 보통 이제 toggle로 많이 들어가는데 크리스탈 기어봉, 그 다음에 크리스탈 다이얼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할인해서 일억 초반대죠. 엠 팔오공 아이의 장점이 엔진이죠. 사천사백 씨씨의 브이 팔 기통 장착되어 있는데, 이만한 엔진이 탑재된 차량은 이제 더 이상 보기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일억 초반대 사기에는 더더욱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매력이 갖춘, 그리고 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제가 봤을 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세요. 그만큼 차가 잘 나왔고 차가 빠르고 안정적이면서 굉장히 좋은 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이게 조금 아쉽죠. 요즘 많이 D컷 핸들인데 이거는 M 전용 핸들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아쉬웠던 부분이 여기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돼 있어서 보시면 당연히 지문이 남습니다. 이 지문이 남는 것 때문에 조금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열 공간에 왔습니다. 이 열 공간, 아까 전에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 개별적 선루프 이 열 공간에서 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열어놓은 상태에서 개방감을 봤을 때는 어, 너무 나쁘지 않은, 이 개방감이 제 눈높이에서 보여지는 게 운전석의 헤드, 앞에 선루프, 뒷열에 선루프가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엠 팔오공 아이의 장점이자 단점이죠. 이 열의 공조장치, 이 공조장치가 가운데 떡하니 있다 보니 사실상 오 인승이 아닌 사 인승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점이죠. 디자인적으로 너무 이뻐요, 여기. 근데 내가 이, 이쪽으로 못 내릴 때 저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내릴 때 이게 좀 불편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희 집이 주차할 때 한쪽 면이 벽으로 돼 있어서 무조건 이쪽에 앉은 사람은 이쪽으로 내려야 돼요. 그러면 이 넘어올 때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이제 생활적인 단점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일 좀 아쉬웠던 것도 이 단순한 부분이지 않나. 요게 좀 이제 컨트롤러가 있었으면 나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시트는 메리노 가죽이 장착돼 있어서 변질에 대한 우려도 없을 뿐더러 착좌감이 너무 좋아요. 어우, 촉감도 너무 좋은 시트라고 생각하고 있고, 예전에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엠 팔오공 아이는 사실 세컨 카로 많이 썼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지금 계속 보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가 패밀리카로도 사실 충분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몇 년 전에 나왔다 보니 지 삼십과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하지만 엔진만큼은 정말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현 차량 구매를 원하시거나 리스, 렌트를 원하신다면 이 상단에 전화 주시면 정말 좋은 견적과 풍부한 서비스로 만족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고민은 만족을 늦출 뿐. 이상 KM오토 김주한이었습니다.
Picking up all the pieces is a form of art.
감사합니다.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